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발부는 불행한 일입니다. 물리력을 동원해 법 집행을 거부하는 것은 더욱 참담합니다. 대통령은 더 이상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지 말고 책임 있는 자세로 사법 절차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위헌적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행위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 제이의 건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주가 조작 사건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 제이의 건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국민의힘 해체하라!